제가 기도하면 아멘, 진심으로 하나님을 제가 믿습니다. 예수님을 믿겠습니다. 이렇게 그 대답을 아멘 이렇게 하면 돼요. 할 수 있겠죠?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우리 가분 우리 할머님이 성경책에 손을 얹고 예수님을 영접하겠다고 지금 대답을 했습니다. 주님, 이 시간 우리 할머니의 마음속에 들어가 주시고 그래서 천국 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할머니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인 되어 주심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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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잘하셨어요. <laughs> 박수하겠습니다. 예. 가분 할머니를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여 주시고 또 믿음으로 이렇게 아멘 하면서 기쁨으로 화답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 이후에 믿음의 확신 속에서 하나님 잘 믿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윤문자 우리 집사님에게도 더욱더 큰 믿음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네, 잘하셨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아멘. 엄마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요.
아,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